비디오 2부 1. 어떻게 달빛이 빛이 그린. 제 작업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는 달빛이 아름다운 해변을 색칠하는 방법을 보여 싶어요. 오늘은 리과이텍스의 아크릴로 페인트와 나니 색깔을 사용하고 아크릴 블랙 페인트, 티타늄 흰색 페인트, 블루 페인트를 푸셀라 시에닌, 바다 건너편의 푸른 페인트, dark magenta 페인트, bright cadmium yellow, burnt umber 페인트, dark 카드뮴 황색, 중간 카드뮴 황색, 오렌지 색조를 카드뮴, 중간 카드뮴 red, dark purple 페인트, magenta violet 페인트. 나는 합성 나일론 페인트 브러쉬를 사용합니다. 나는 물내 페인트 브러쉬를 씻어 나는 물 아크릴 물감을 섞는다. 나는 종이 팔레트를 사용함. 부분 2 계속.